맞이하기로 한 두 분 영감에게 제가 양해의 말씀드렸더니 두 분 모두 아주 기분 좋게 허락하셨습니다. 앞에 접견례에서 보셨겠지만 이 공사분들과 이분들을 맞이하기로 하신 분들이 누군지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왼쪽에 앉아 계신 분은 미국의 알렌 공사이십니다. 네, 옆에 앉아 계신 분은 이채영 한성판윤이십니다. 오른쪽에 앉아 계신 분은 대아라세국 파블로프 공사이십니다. 네, 왼쪽에 앉아 계신 분은 민영환 원수부 회계국 총장 겸 장내 원경이십니다. 저희만 연회 준비로 잠시 나갔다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자리는 참 어색합니다. <laughs> 이 외국 공사 접견례에서 제가 이렇게 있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접견례가 힘들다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자주 황제를 뵙지만 꽤 많이 힘듭니다. 자, 한성판윤께서 사장으로 계신 한성전기회사가 재작년에 설립되면서 많은 성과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 대한제국의 수도인 한성부에는 세 개의 전차 노선이 생겼습니다. 저로서는 뿌듯하기 그지없는 일입니다.
지금 또 하나의 큰 일을 진행하신다 들었습니다만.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이 제물포에서 영등포까지 운영 중인 경인철도를 서대문까지 연장하고자 합니다. 이것만 완성된다면 황제국의 수도 곧 황도로서 면모를 새롭게 할 것입니다. 이곳 경운궁이 또한 대한제국의 중심지가 되는 것이지요.
멋집니다. 한성판윤께서는 황도를 새롭게 만드는 일에 공이 컸다 들었습니다.
과찬이십니다. 저는 제가 할 일을 할 뿐입니다.
황제께서 무려 4번이나 한성판윤을 맡기셨다 들었습니다.
죄송한 말씀이오나 5번이옵니다.
그래요? 그런데 알렌 공사와는 친분이 깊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전 제중원 주사로 있으면서 영어를 익힌 덕분에 박정영 대감이 첫 주미공사로 갈 때 번역관으로 동행을 했지요. 그리고 1890년에는 운이 좋게도 주미 서리공사가 되었습니다. 그 덕에 이렇게 대한제국과 미국 사이에서 조그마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성판윤 영감, 이번에 한성전기회사에 손해를 끼치는 일을 하셨다 들었습니다.
<laughs> 그 편지를 전달하는 체전부에게 차표 없이 전차를 이용하게 한 것 말이군요. 허나 이것 또한 다른 나라의 예를 따른 것이기도 하며 또한 대한제국 우편 업무 발전에 있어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이리 노력하시니 멀지 않은 시기에 대한제국도 만국 우편연합에 가입하실 것입니다.
하! 한성 방연께서 이리 일을 많이 하시니 알렌 검사는 좋겠습니다.
한성 방윤의 노력 덕분에 한성이 새롭게 바뀌었다고 칭찬이 자자하죠. 이사벨라 비숍 여사도 한성의 변화를 보고 놀랍다고 했습니다. 길이 넓어졌고 깨끗해졌으니 도시가 새롭게 보인다 했습니다.
Понятно. Только похоже, что господин губернатор думает лишь об Америке.
That can't possibly be true.
사실 대한제국의 새로운 변화에는 우리 러시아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장례원경께서는 아라사와 인연이 깊으시지요?
맞습니다. 대한제국이 생기기 직전 아라사의 니콜라이 2세 황제 대관식에 참여했었습니다. 저 역시 그때 미국이며 영국, 건국 등을 보았죠. 그리고 아라사에 가서 그 강대한 군사를 보고 참으로 놀랐습니다. 그래서 대한제국의 군대 역시 이를 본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장례원견이 우리나라에 다녀온 직후에 우리 러시아도 군사교관을 파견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일본의 영향 덜 받는 대한제국 군대가 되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중앙군은 시위대, 친위대, 호위대가 모두 조만간 1만 명에 이를 것이고 지방군은 6개의 연대가 강화도, 수원, 대구, 평양, 북청, 의주에 있는데 그 수가 대략 1만 8천 명입니다.
하! 대한제국의 평화는 무척이나 빠릅니다.
황제 폐하의 강한 뜻이 반영된 것입니다. 지난날 을미년의 비극을 생각하며 대한제국에는 강한 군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 군대를 지휘하는 것도 황제 뜻이지요.
맞습니다. 원수부를 창설하신 이유입니다. 황제께서 대원수가 되어 군대를 통솔하십니다. 저 역시 장례원경도 맡고 있으나 원수부 회계국 총장 일도 맡고 있는데 그 예산의 규모가 엄청납니다.
Я слышал, что в последнее время его императорское величество заинтересовался новым военным ремеслом.
어허, 파블로프 공사께서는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네, 최근에 황제께서 군악대 설치를 계획 중이어서 준비가 한창입니다. 아마도 잠시 뒤 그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군악대를 이끌 지휘자는 고르셨습니까?
여러 후보들이 물망에 올랐죠. 그중 가장 유력한 건 프란츠 에케르트인데 지금은 프로이센 왕립 악단 단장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얼마 전까지 일본에서 활동했다 들었습니다.
아하하, 그렇군요. 아무쪼록 좋은 분이 우리 군악대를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Russia's recent move to secure a loan on Masampo has led to growing discontent within the Korean Empire.
Japan has also voiced its disapproval.
А я слышал, что по сравнению с хансонскими трамвайным и электрическим делом, Кольбраун и Буслик заинтересовались корейскими водопроводами и телефонами.
기자들이 있습니다. 진정하시죠.
그런데 미국이 최근 마산포를 조치하려는 바람에 대한제국에서 너희 나라 좋지 않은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일본 또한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하지 않소.
한성전기회사의 전차사업, 전기사업보다 콜브라운 부슬릭에는 대한제국의 정화사업, 수도사업에 더 눈독을 들이다 들었습니다.
그건 그들이 알아서 할 일이죠.
그런 것을 조율하는 게 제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외국과 협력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어서 일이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대한제국에 넉넉한 시간만 있다면 이러한 문제들을 하나씩 풀어나갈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 새로운 것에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허나 성과를 보여주고 또 설득하고 외국을 보고 오는 사람이 많아진다면 변할 것입니다. 지금 종로에 다니고 있는 전차, 거리에 켜진 전등, 그리고 전화의 등장을 보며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May your plans proceed just as you intend.
И я желаю вам того же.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방금 연회 준비가 끝났다고 합니다. 두 분 공사께서는 연회장으로 옮겨가시죠. 참사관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정이 높아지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 대한제국과 두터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아라사, 러시아이지요. 장래원경이 정권 특명공사로 러시아 니콜라이 2세 대관식에 다녀오면서 그때 군사교관을 데리고 온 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화 속에 잠시 나온 것처럼 마산포조차 문제로 대한제국 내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러시아 군사교관이 철수한 지금 어쩌면 대한제국의 군대가 새롭게 거듭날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채연 한성판윤 역시 알렌 공사와 함께 한성의 변화를 빠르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한성전기회사가 있어서 전기등과 전차가 운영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미 보신 바와 같습니다. 그러나 전화, 수도 문제를 놓고 해결해야 할 문제가 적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대한제국의 수도 한양은 동양에서도 몇 손가락 안에 드는 전차가 다니는 특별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아마 몇 년이 지난다면 대한제국 황도로서 모습이 어떻게 바뀔지 저 역시 궁금한 부분이 같습니다. 아마 여러 기자분들도 그런 내용들을 잘 살피셔서, 자, 그런데 이 기사를 쓰다 보면은 이렇게 뭐 글자 이런 것들도 많이 써야 되지만 꼭 필요한 게 하나 있으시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그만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황제 폐하 그리고 공사, 우리 관리들에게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특별한 시간! 영어로 포토 타임이라고 하지요. 이 포토 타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박수. <laughs> 자, 그래서 포토 타임은 여기 앞에 쭉 서 계시면 여러분들이 와서 찍고 또 저 바깥쪽에서 찍으실 텐데요. 저희 국내부에서 여러 기자분들을 모시고 좀 더 나은 접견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는 것도 있으니 그것도 함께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오늘 그 기념사진은 오늘 기자분들만 찍으실 테니 따로 초청된 내빈께서는 아쉽더라도 뒤에서 사진을 찍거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포토타임은 국내부 참사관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토 타임을 진행할 건데요. 여기 앉아 계신 관객분들부터 배우들.